아이, 아이. 가만히 있어봐. 보배. 자꾸 니가 어머, 니 얼굴을 못 찍는다 이가. 아이고, 행복아 좀. 행복이 니는 완전 진짜 백인이라. 털도 다른 거는 또 눈이 시커먼 데다 그긴데. 또 또 또 또. 나를, 나의 사랑은 독차지 하려고 난리다 난리. 니는 완전 백인에다 눈도 눈 색깔도 행복이 니는 봐. 한번 보자 행복아. 다른 거는 시커멓잖아 동자가 아내가. 니는 눈 안도 갈색 브라운 갈색. 행복이 까불이 틀 봐라. 목욕시키가 참 합니다. 사랑이 제이의 타자. 얘가 진짜 많이 커서 완전 진정한 맹인견. 자, 몸매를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이 우람한 뒤태. 오, 빵빵해. 빰빠밤빠밤빠. <laughs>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누구신가? 보배가 아니신가? 보배도 일어서 봐. 꼬리 쫙 들고 있고로. 보배 일어서 봐. 행복아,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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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사자견 보배. <laughs> 행복아 좀 인간의 내 옷을 물어뜯어라.